현진영은 여러분들이 추억의 옛날 노래라고 웃으면서 놀릴 만한 그런 아티스트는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올카인드 엔터테이너 루다크리스입니다. 오늘은 조금 색다른 컨텐츠를 하나 지금 만들어 볼까 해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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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뭔가 창의적인 어떤 그런 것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왜 옛날 가수들이 레전드였는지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싶다라는 그런 데서 시작된 그런 컨텐츠고요. 여러분들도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어린 친구들은 뭐 옛날에 가수 누가 춤이 어쨌다더라, 뭐는 어쨌다더라, 뭐 이런 얘기를 자꾸 듣는데, 뭐 저 사람들이랑 지금 무슨 뭐 지금 활동하고 있는 다른 가수들이랑 뭐가 크게 다른가라는 생각이 아마 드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뭐가 어떤 부분에서 다른지, 다르다면 얼마나 다른지 이런 거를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먼저 그냥 제 판단, 제 기준에서는 아무래도 전반적인 어떤 그런 춤의 기준이 힙합이라는 춤의 기준으로 놓고 시작돼서 그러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봐요. 기본이 힙합이었고 그 위에 뭔가 필요하다면 다음 것들이 얹어지는 그런 스타일들이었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90년대 가수들이 대부분 힙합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어떤 가수들보다는 리듬감이라든지 자유로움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낫지 않나라는 추측을 한번 해보게 되네요. 현재 가수들은 아무래도 그룹에서 필요로 하는 춤을 골라서 배우고요. 준비를 하기 때문에 준비 기간은 굉장히 짧을 순 있어요. 하지만 이미지의 소비가 굉장히 빨라서요. 롱런하기는 솔직히 좀 힘든 건 있죠. 어느 날 갑자기 트와이스가 힙합을 할 순 없잖아요. 그쵸? 어느 날 갑자기 블랙핑크가 오렌지 캐러멜 같은 그런 거를 또 하기도 좀 그렇잖아. 약간 그래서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훨씬 더 산업화되고 체계화된 건 사실이고, 또 그에 맞춰서 또 다른 어떤 부분이 발전한 것도 사실이고, 하지만 또 어떤 부분에서 모자란 건 사실이고. 그래서 첫 번째 시간에는요, 현진영이라는 아티스트가 얼마나 많은 장점을 가졌던 아티스트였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첫 번째는 노래를 정말 잘한다라는 거죠. 그 당시에는 립싱크가 굉장히 일반화가 되어 있어서요. 너도 나도 다 립싱크를 하는 약간 그런 분위기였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현진영이라는 아티스트가 실력이 부족했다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니었거든요. 원래 현진영이라는 아티스트는 노래를 굉장히 잘하는 아티스트였어요. 시작부터도 약간 그랬었고요. 두 번째는요, 춤이 기가 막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근거가 동작에 대한 이해가 조금 부족하면요, 굉장히 버거워 보이고 굉장히 무거워 보여요, 춤이. 근데 이제 이걸 반대로 동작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으면 춤이 굉장히 가벼워 보이죠. 되게 별거 아닌 것처럼 하고, 여러분들 보신 적 있으시죠? 뭐 이렇게 뭐 덤블링 하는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도 엄청 가볍게 움직이잖아요. 그게 이유가 그게 쉬워서가 아니라 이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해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두 번째, 이제 이건 여담인데, 실은 소울트레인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아마 어린 친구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소울트레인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이 프로그램에서 현진영을 직접 섭외하려고 연락이 온 적이 있었대요. 이거는 현진영 본인도 이야기를 했던 부분인데, 근데 프로그램에서 초청이 왔는데 현진영 입장에서는 내가 거길 왜 가? 아쉬우면 자기들이 오라 그래. 약간 이런 태도였대요. 근데 이제 나중에 하는 얘기가 그렇게 큰 프로고 그렇게 유명한 프로였으면 자기가 나갈 걸이라는 이야기를 너무 농담 삼아 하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굉장히 춤을 잘 춘다라는 소문이 여기저기 많이 났었던 것 같아요. 리듬감이 굉장히 탁월해서요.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어요. 뭐 어떤 동작을 하든 어떤 춤을 추든 리듬감이 애초에 몸에 이게 배어 있어서 춤을 추는데 굉장히 자연스럽죠. 세 번째는요, 패션에도 약간 일가견이 있었어요. 해당 영상에 나오는 그런 후드티 타입이 그 당시에는 후드티라는 게 그렇게 많이 유행하지도 그리고 그렇게 대중적인 옷이 아니었었어요. 저 어릴 때. 아마 이게 모르긴 몰라도 제가 나이가 한 자릿수였을 거예요. 뭐 7살, 8살, 9살 뭐 이때였었는데 그때 저도 꽤나 많이 후드티를 입었었던 기억이 있어요. 이걸 뒤집어 쓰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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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난 유행이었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영상에서는 약간 방송용으로는 조금 부족할 수는 있는데 다른 영상에서도 보시면 나름 뭐 준수한 스타일을 보여줘요. 색 배치라든지 이제 핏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나쁘지 않은 그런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러면 우리 함께 다 같이 보도록 합시다. 근데 실은 이런 카메라 워킹은 <laughs> 전혀 도움이 안 돼요. 아니, 가수는 보이지도 않는데 여기서 이러고 잡고 있으면 뭐 돼? 당연히 안 되지. 잘 보인다 이제. 그러니까 핏이 굉장히 나쁘지 않아요. 근데 옷이 약간 좀 후질근한 면은 없지 않아 있는데 실은 저게 굉장히 파격적이었었어요. 그 당시에. 왜냐면 전부 다 막 정장 이런 걸 입고 나왔던 시기라서 저는 힙합이 굉장히, 네,
현진영 came back.
제가 봤을 때 백덤블링을 한 것 같은데 카메라맨이 뭐 다 가벼워. 씨. 아, 그렇죠. 여유 있고 실제로 얼굴도 굉장히 준수하게 잘생겼어요. 보이세요? 동작을 굉장히 가볍고 쉽게 하잖아요.
뽀얀 담배 연기 화려한 차림 속에 거울로 비춰오는 초라한 나의 모습 변화된 생활 속에 나만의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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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혀져가고
기가 막혀. 아, 절도.
너니 그대 연기 속에
그러니까 움직이는데 이동을 할 때 자체에 뭔가 up이든 다운이든 본인에게 어떤 리듬이 존재한다라는 거죠.
마저 나를 처량하게 만드는 것만 같아 견딜 수
개인기. 뭘 하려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나쁘지 않아요.
yeah. 싸늘한 밤거리를 걷다가 무거워진 내 발걸음 흐린 기억 속에 그대 모습을 사랑하고 싶지만 Let's go!
카메라맨 워킹이 이거 왜 이렇게 하는지는 도무지 알 수가 없네.
돌아서버린 너였기에 멀어져 버린 너였기에 소중한 기억 속으로 접어들고 싶어.
신발이 뭐지?
흘러가는 시간 속에 나의 모습 찾을 수가 없어 없어. 흐트러진 나의 마음 무질서한 공간에서 슬픔에 찬 나의 마음 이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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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고 싶어. 내 곁에 있어줄 수 없나 왜 내 마음 모두 남겨버린 채 내 곁에서 멀리 떠나가버린 흐린 기억 속에 그대 모습 떠올리고 있네. 하루 지나고 지나도 왜 너를 잊을 수가 없는가. 내 곁에서 멀리 떠나가버린 흐린 기억 속에 그대 모습 떠올리고 있네.
아, 기가 막히다. 보이세요? 일단은 저 안무 자체가 굉장히 무겁고요. 힘이 들어요. 동작이 크고. 근데 이제 그거를 물론 이제 약간 좀 작게 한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확실히 이거는 뭐 무조건 빨아줄 수는 없는 거니까 약간 작게 상체도 사용이 좀 적고. 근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자연스러움이에요. 이거는 근데 요즘 가수들한테 찾아보기는 진짜 굉장히 힘들고, 실은 요즘 가수들은 이렇게 하지도 않죠. 솔직하게 말을 하면 약간 이런 자연스러움이 없는 건 사실. 그래서 저도 굉장히 어릴 때 뭐 충격을 많이 받았었고, 지금도 뭐 이런 춤 실력이면 뭐 준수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뭐 옛날 가수니까 무조건 잘한다 그건 아니겠지만 지금 가수들한테 확실히 없는 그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죠. 약간 이런 자연스러움, 리듬감. 근데 저는 리듬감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서 그런 트레이닝 할 때도 약간 그런 위주로 트레이닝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좀 이런 이야기를 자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일단은 그렇습니다. 네, 오늘 보셨던 현진영의 흐린 기억 속의 그대 어떠셨나요? 재미있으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더 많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올카인드 엔터테이너 루다크리스였습니다. 안녕.